계속 통증이 있어서 월요일날 가서 한번 충격파 받았는데, 오늘 한번 더 맞기를 했어요. 맞기 전이랑 비교했을 때 다음날은 조금 더 아팠고, 오늘은 조금 덜 아프긴 해요. 미리 치료 받으면서 얘기를 들었던 부분이랑 조금 더 아파진 건 그러려니 하고 오늘 한번 더 가서 맞면좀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. 안 쓰는 게 제일 좋은데 안 쓰는 게 일단 쉽지가 않고. 음, 무의식적으로 계속 이 손가락으로 버튼을 누르는데 오늘 한번더 충격파 시술 받으러 갈 거예요. 가려면 빨리 일을 해야 돼서 그냥 빨리 판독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파서 왔어 아, 아파서는 네, 치료받아야지 <laughs> 잠시 보이려고 사니 <laughs> 저번보다는 나아지긴 했는데 아직도 좀 아파 저사안 맞아도 돼? 응, 음, 안 맞아도 돼. 충격파가 엄청 많이 줄었네. 저번보단 좀 나아. 충격파 <laughs> <laughs> 더 해야 돼. 몇번더 해야 돼? 원래 보통 이런 경우 는몇 번이? 한, 적어도 최소 세 번에서 다섯 번? 세 번에서 다섯 번? 응. 또몇번 간격? 일주일에 두 번씩? 한 번에서 두번 정도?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번정몇번더 음. 와야겠다. 응. 네. 일단 가자고 싶 안녕, 안녕, 지녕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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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가자 안녕, 안녕, 응? 녕 안녕, 안녕, 안녕,

I can understand you're tired of this town And I say that we have to sit down Just remember this We could have been started So, I guess I should have known. You said it yourself, you wanna do this alone. What if your dreams are making it hard to think?